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자동차 산업과 2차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한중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퓨처엠 함께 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 4% 정도 상승 마감을 진행을 했는데, 일단 이 포스코퓨처엠이 착실하게 좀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2차전지 관련주라던가 이런 배터리 관련 기업들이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좀 하나 둘씩 수급이 쏠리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순환매가 나오는 모습들은 이 섹터 전체의 주가 상승이 나오는 좋은 흐름을 보이는 전조 증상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긍정적으로 좀 지켜보고 있는데, 앞으로 나와줄 이슈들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수급에 대한 스탠스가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일단 당장 좀 봐야 될 게 바로 이 중국 견제에 대한 부분이죠. 바로 유럽연합. 유럽연합이 이르면 이제 12일, 내일이죠. 12일 날 발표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관세를 부여할지 그 결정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 아마 제 기억으로는 15%에서 30% 정도 전망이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결국에 이렇게 되면은 한국 기업은 당연하게도 호재성이죠. 그리고 이제 이 상황 속에서 과연 이 박스권 구간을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에 대한 기술적 분석까지 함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포스코퓨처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사를 좀 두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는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유럽연합이 이제 관세 부과하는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그래서 기사를 좀 내용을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잠정 상계관세 부과 여부를 이번 주 내로 결정할 것이다 라고 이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상계관세란 이 수출국이 상품의 보조금을 지원한 경우에 이 수입국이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해당 보조금에 준해 추가로 관세하는 부과는 관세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르면 12일 날 중국 측에다가 이 상계관세 부과 여부를 사전 고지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유럽연합이 중국이 자국 전기차 부문에 집중적으로 대규모 보조금을 계속해서 지원할 것으로 결론을 내릴 것이다 라고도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 부분 때문에 볼보였나요? 아마 제 기억상 볼보로 알고 있는데, 볼보가 그 일부 모델 그 생산 라인을 중국에서 유럽으로 전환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탈중국이죠. 탈중국. 탈중국을 하려고 하는 이 유럽 쪽의 기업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될수록 오히려 국내 기업에는 좀 호재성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또 생각을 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은 유럽의 스탠스거든요. 이 유럽이 야, 너네 중국 우리 불법 보조금 너네 주는 거 아니야? 약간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부분들 이런 거를 지금 관세를 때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또 유럽 내에 너네의 공장을 설립하는 거는 오케이야 라고 약간 이런 스탠스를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유럽 진출이 가능해지면은 유럽 쪽 이 국내 기업들이, 유럽 쪽에 진출해 있는 국내 기업들이 이 점유율을 좀 위태위태 해줄 수도 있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또 고려를 좀 해봐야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 중국을 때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거의 뭐 중국이 미국 발 디딜 틈도 없죠 지금. 그래서 미국 쪽은 딱히 걱정이 되진 않는데 유럽 쪽은 사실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이 관세가 부과가 될 것인지, 그리고 과연 이 중국 기업들이 유럽 지역에다가 이제 공장을 계속해서 뭐 짓는 건지 투자를 할지, 그런 부분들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있으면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바로 하나 더 볼 내용이 이것도 중국 내용인데 이번에는 미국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미국이 계속 중국을 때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 배터리를 미국이 원천 수입 금지, 즉 블랙리스트에 올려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단어가 생각 안 나는데 위구르 강제노동 방지법이라고 아실 겁니다. 이 위구르 지역의 이제 강제노동 관련해서 미국은 이 위구르 강제노동을 어긴 그런 기업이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은 판단을 하면은 블랙리스트에 넣어서 아예 이 수입, 수출 자체, 수입 자체, 수출 자체를 못하게끔 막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현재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중국이 계속해서 점유율을, 미국 내에서의 점유율을 뺏기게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그 점유율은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한국 기업이 가져가겠죠. 근데 뭐 한국 기업이나 아니면은 일본 기업이나 나눠 가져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본도 이 완성차 기준으로 따져보면은 OEM사들이 지금 전동화를 굉장히 늦게 지금 진행을 했죠. 투자를 확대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일본 기업에서 배터리 기업이 하면은 파나소닉이에요. 파나소닉.
근데 이 파나소닉만으로는 이 일본 기업들을 다 케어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 일본 기업들이 미국을 진출을 하게 됐을 때, 그러면 파나소닉은 오히려 지금 미국 내에 투자를 축소를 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일본 애들이 미국을 진출을 해서 전동화 시장에 투자를 확대를 하겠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 또한 역시 이 한국의 배터리 기업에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 쪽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양극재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 포스코퓨처엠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생겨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여러분들 참고만 일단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이전에 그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골든크로스 해주는 모습들이 나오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5일선이 21선 이평선을 골든크로스가 나온 상황이고, 나머지 장기 이평선들도 하나 둘씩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골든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은 한 차례 주가 상승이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될 때 거래 대금이 굉장히 좀 많이 터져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거든요. 지금 현 시점. 이거를 다 소화하고 가려고 하면은 매물대가 정말 두터워야 합니다. 이 거래량이 굉장히 두꺼워야 합니다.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물량 한번 크게 소화를 해주면서 장대 양봉을 형성을 하고, 그 기준봉으로 인해서 그 기준봉 중심값이나 아니면은 뭐 70% 정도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자리를 지켜주는지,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좀 앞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급적인 측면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수급적인 측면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고, 최근까지의 수급적인 부분을 보면은 메릴린치 쪽에서도 꾸준히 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골드만삭스도 매도를 진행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또 매수세를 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만약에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JP모건이나 메릴린치가 아직까지도 좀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메이저 수급 쪽에서, 창구 쪽에서 자금 이탈이 크게 나온 것은 없다 정도로 마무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크게 지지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